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미국의 두 가지 커뮤니케이션 방식, 두 가지 broadcasting 방식에 대해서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미국에는 크게 두 가지 그 broadcasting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공교육과 그 공공뉴스예요. 그러니까 하여튼 이게 공, 뉴스도 공교육에 속하는 거예요. 이렇게 퍼블릭하게 대중에게 뭔가 미디어를 내보내는 거. 자, 그게 이제 공교육입니다. 자, 그리고 그것과 그게 첫 번째 카테고리예요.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자, 그 교회예요. 자, 그래서 두 개의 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축을 반드시 이해해야 미국 사회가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기본적으로 그 미국인들의 정신세계의 두 가지 축은 로마와 성경입니다. 로마와 기독교. 요 두 가지가 이제 정신세계의 축이에요. 근데 사실 로마 문화의 뿌리는 사실 그리스죠. 그리스 아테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테네랑 성경. 이게 이제 미국인들의 정신세계의 두 개의 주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문화가 섞여 있는 것이 이게 미국을 비롯한 유럽인들의 정신세계입니다. 자, 근데 이제 미국의 역사를 좀 보시면 알겠지만 그 유럽에서 이 아테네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성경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반으로 갈려가지고 서로 싸우던 것이 이제 유럽의 문화입니다. 그러다가 어, 영국을 중심으로 특히 성경을 좋아하고 아테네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모였죠. 그래가지고 결국 그들이 신대륙으로 건너가서 아메리카를 이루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와서도 그 온 사람들에서 이제 물론 청, 성경을 좋아하는 청교도인도 있지만 또 유럽에서 뒤늦게 이제 아메리카가 이렇게 발전한다는 걸 듣고 또 어, 따라온 유럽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 그 미국은 그래서 아직도 그 아테네와 성경 이 두 가지가 믹스돼 있는 사회 시스템인 거예요. 유럽도 그렇고요. 아시겠죠? 근데 아무래도 유럽이 이제 그 아테네랑 더 가까우니까, 아, 그 그리스 로마랑 더 가까우니까 유럽이 그리스 로마 문화가 더 강한 거예요. 그리고 그 신대륙은 그리스 로마 문화가 좀 약하지만 그래도 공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아테네와 성경이 서로 공존하면서 이렇게 서로 경쟁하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돼요. 미국의 문화라는 게. 자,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이제 갈수록 이제 미국 안에 처음에는 이제 미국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단일 민족의 개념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왜냐면 그 백인들, 그 주로 영국에서 건너온 백인들, 그리고 약간의 유럽인들, 뭐 요렇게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백인 사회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미국도 초창기에는. 그리고 이제 인디안과 이제 이렇게 전쟁을 하면서 이제 어 인디언들과의 어떤 어떤 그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미국을 이제 더더욱 이 유럽에서 온 사람들로 가득 채우게 됐죠. 처음에는 이렇게 성경과 아테네가 이렇게 적절하게 융화를, 융합을 이루면서 이들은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자꾸 외국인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그 아메리카 대륙에 그 원래 미국 사람들이 아닌, 뭐 예를 들면 중국에서 오고 한국에서 오고 뭐 일본에서도 오고 뭐 중동에서도 오고 이슬람권에서도 오고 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프리카에서도 오고 다양한 사람들이 미국으로 유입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성경적 가치관이 좀 이게 지켜지기가 힘든 거예요. 원래 미국은 어떤 곳이었냐면 그 공공 education 시스템에서, 그러니까 공립학교에서 기도를 하던 나라예요. 아침 조회 시간에 담임 선생님이 자, 우리 모두 기도하자 하고 그 기독교인들, 개신교인들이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뭐, 뭐 이렇게 뭐 하나님 하면서 막 기도하고 아멘 하고 끝내는 거. 그거를 공교육에서 했었어요, 원래. 그리고 학교에서 그 영어 시간에 그, 그 미국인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국어 시간이죠. 국어 시간에 뭐 한국인들도 그 한국의 고유의 문학 작품 같은 거 배우잖아요. 뭐 예를 들면 용비어천가나 뭐 이런 각종 조선시대 시조 같은 거 이제 국어 시간에 배우잖아요. 똑같아요. 미국인들도 그런 그들의 고전들을 이제 배우는데 그 고전들이, 고전이 그들에겐 성경인 거예요. 영문 성경책. 그 뭐 킹제임스 성경책 같은 그 미국에서 그 미국인들이 생각하는 문학 작품 뭐 이런 게 뭐, 뭐, 뭐 셰익스피어의 뭐 그런 고전도 있지만 이 성경책도 아주 훌륭한 텍스트로 이제 국어 시간에 문학 시간에 배웠어요. 이게, 이게, 그게 그러다가 이제 외국인들이 자꾸 오면서 이제 개신교 아닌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이제 공립학교에서 자꾸 이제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 같이 공립학교에서 기도하는 거를 이제 스탑을 합니다.
그, 그러게, 그게 이제 좌파진보 운동이에요. 그래서 공립학교에서 기도하는 거를 스탑을 하고, 이 외국인들이 이제 다양한 문화 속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그 학교에서 공립 education system에서는 이제 어, 교회나 기독교 얘기를 잘 안 하게 된 거예요. 그게 이제 불과 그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그런 거예요. 그, 그 전까지 미국 건국부터 거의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학교에서 기도하고 막 그렇, 그랬던 게 미국인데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급속히 밀려오는 외국인들 때문에 어떻게 하냐? 그렇게 한 거예요. 그, 그, 같이 기도하고 막 그런 거, 성경 읽는 거를 중단한 거예요. 자, 하지만 그 그리스 로마, 특히 아테네식 그런 교육은 여전히 하는 거예요. 아테네식 교육은 외국인들이 불편해하지 않아요. 뭐 예를 들면 플라톤의 사상이라든가 소크라테스의 사상, 뭐 이런 거는 외국인들도 불편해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거는 바로 성경이 그 매우 그 뭐랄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진리라고 말하기 때문에 이 개신교 아닌 사람들은 되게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습니다. 아, 그건 인정합니다. 저도. 왜냐면 그 성경이 기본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오직 예수님만이 진리이고, 그리고 인간은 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에 빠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만이 이 죄악된 인간의 모습에서 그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불편한 얘기예요. 뭐 예를 들면 특히 개신교 아닌 국가에서 온 사람들, 뭐, 뭐 중국인들이나 그리고 뭐 일본인들이나 뭐 아니면 저 이슬람권, 뭐 아니면 아프리카에서 온 그런 토착 아프리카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 얘기를 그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공교육에서는 아테네식 교육만 하는 거예요. 아테네식 교육은 왜 그렇게 외국인들이 거부감을 안 느끼냐면 아테네 철학 자체가 굉장히 진보적인 거예요. 아테나 사상들의 기본은 뭐냐면 그 이 세상 모든 신은, 이 세상 모든 종교는 다 어, 허용될 수 있다. 자유롭게 다 믿어도 된다. 뭐 이런 기본적인 굉장히 진보적인 종교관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로마.
그러니까 공교육은 그래서 결국에는 아테네식 교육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미국의 교육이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를 전후로 공교육이 급격하게 아테네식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 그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게 스탑돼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제 공교육에서 성경이나 기도나 이런 거를 다루지 않기 때문에 요게 그 성경 공부가 다 어디로 가냐면 그래서 교회로 가버려요. 교회에서 주일학교 같은 거 만들어 놓고 성경을 더 배우고 싶은 사람들은 자녀들을 일요일날 교회에 선데이 스쿨이라고 해가지고 주일학교에 다 보내가지고 그런 데서 성경 공부를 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 공교육과 이 성경 공부가 분리가 돼버립니다. 천구백팔십 년, 팔십 년대부터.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미국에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원래 서구인들의 정신세계의 두 축은 그리스 아테네 사상과 성경이었어요. 이 두 가지를 이 골고루 배웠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청교도인들은 그 그리스 로마 사상을 성경을 중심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게 잘 나와 있는 게 구약 성경의 다니엘서입니다. 구약, 구약 성경의 다니엘서는 이제 그리고 요한계시록. 요게 이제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대해서 잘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는 어, 결국에는 그 굉장히 좌파고 진보적인 생각이다라고 성경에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는 사람은 딱 알아요. 아, 그리스 로마 신화는 좌파 진보고 성경은 보수 우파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골고루 알게 돼서 두, 두 가지 눈을 가진 사람이 돼요. 미국에서 개신교인으로 산다는 거는 이 두 가지 눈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분별력이 굉장히 좋아져요. 세상 분별력이. 아, 저거는 left로 가는 거구나. 아, 저거는 라이트로 가는 거구나. 이 분별을 할 수 있게 교회에서 가르칩니다. 자, 근데 미국에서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은 특히 이제 한국에서 아시아 종교를 믿던 사람들이 미국에 가면은 아, 미국 교육 시스템 되게 좋대 하면서 아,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요. 근데 이제 미국 education이 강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 성경과 아테네 두 가지 관점을 모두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을 보는 눈이 굉장히 넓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미국의 공교육에서는 그 아테네 교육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하나예요. 미국에서 공교육을 받는 사람은 외눈박이가 됩니다. 한쪽, 한쪽, 한쪽만 보는 사람이 돼버려요. 그래서 공교육을 받은 사람은 그냥 좌편향이 돼버립니다. 반면에 교회에서 교회 중심적으로 이제 성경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이제 골고루 세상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 똑똑해지기 위해서, 그리고 미국에서 미국을 이끄는 리더가 되기 위해서 교회를 꼭 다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박사과정 때 제가 다니던 박사과정 학교 앞에 이제 그 교회가 있었거든요. 개신교 교회. 거기서 제가 박사과정 하면서 그 교회에서 이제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어, 일한 적이 있어요. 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주일학교 선생님은 어, 무상봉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가 이제 백인 교회였는데 거기서 중학생 반을 맡아서 제가 가르쳤어요. 그, 그 사람들 성, 그 애들한테 성경 공부를 가르쳤어요. 그렇게 하고 그 주일학교 저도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주일학교 커리큘럼에 다 참가를 했거든요. 근데 미국 주일학교 커리큘럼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주일학교에서 이제 방학 때 이제 신앙 수련회 같은 걸 하거든요. 미국 그 백인 교회들이. 그러면 성경 공부는 기본으로 하면 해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세상을 보는 법을 가르쳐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미국 교회들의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 성경적으로 이 그리스 아테네 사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관점도 가르쳐요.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그 막 그 신학대 교수님들이나 막 철학과 교수님 막 그런 어 교수님들을 초빙해가지고 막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리스 아테네 사상이랑 성경이랑 뭐가 다른지 그 관점을 막 교수님들 막 신학 박사나 철학 박사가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막 가르쳐줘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과학자를 초빙합니다. 뭐 예를 들면 천문학, 천문학과 교수들을 막 이렇게 초빙해가지고 천문학과 교수나 이제 생물학과 교수들을 초빙해가지고 그런 걸 가르쳐요. 자, 성경에서는 그 성경이 바라보는 천문학이랑 그 공교육에서 특히 나사를 중심으로 나사에서 이제 말하는 천문학이랑 좀 다르거든요. 그 관점의 차이가 뭔가를 그 가르쳐요. 성경적으로 바라본 천문학이랑 그 다음에 나사가 말하는 그 미 항공우주국이 말하는 그 천문학의 차이가 뭔지 이 두 가지 관점을 배웁니다. 그리고 창조론과 진화론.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주로 진화론을 배우지만 이제 성경적으로 생명이 어떻게 탄생되었을까를 또 그 진화론 관점에서 배웁니다. 그러니까 양 view를 다 배우는 거예요. 미국에서 교회를 다닌다는 거는 굉장히 훌륭한 교육 방식이에요. 왜냐면 두 가지 다른 문화 있잖아요. 두 가지 다른 문화가 크로스되는 어, 그런 어떤 포인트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리스 아테네 사상은 이제 어, 저쪽 그 그리스 지역이고 성경의 뿌리는 이제 그 이스라엘이잖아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바라본 세계관과 그리스인이 바라보는 세계관 두 가지를 동시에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훌륭한 시스템이에요. 미국에서 교회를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저도 한국에서 어린, 어린 시절 교회를 다녀봤지만 한국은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그런 교육 시스템이. 그러니까 그냥 목사님이 성경 말씀 설교하고 이제 신앙적으로 뭐 이렇게 서로 기도 제목 나누고 끝인데, 미국은 교회 중심적으로 이게 교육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아테네적인 시선과 그런 히브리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게 어떻게 다른지를 관점 차이를 되게 잘 가르쳐줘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교회를 꼭 다녀야 됩니다. 그 왜냐하면 미국인들의 정신세계가 그리스와 그리스 아테네 사상과 성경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관점을 배우지 않으면 이 사람이 한쪽 눈만 가진 짝눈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미국 사회에서 이렇게 뭔가 훌륭하게 사회생활을 못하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에서는 두 가지 publication, 아, 그 broadcasting 시스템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공교육 혹은 뉴스 공공 미디어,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입니다. 이 두 가지 view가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개신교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이 두 view를 다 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밖에서 그냥 세상살이 하면서 회사나 사회, 공교육 그리고 퍼블릭 미디어에서 뭐라고 말하는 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좌파진보적 관점이죠. 그래서 교회에서는 또 성경적으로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를 가르치거든요. 그러니까 우파 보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골고루 세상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세상을 다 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있는 건데, 그 웬만하면 좌성향에는 안 서는 거예요. 왜냐면 좌성향에 서면은 이제 가난해지고, 우성향에 쓰면은 내가 뭐든지 흥한 걸, 흥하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사회 시스템 자체가. 그래서 왼쪽으로 웬만하면 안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지만 왼쪽 오른쪽 골고루 시선을 가지고 왼쪽 오른쪽의 정보를 모두 알 수 있는 게 굉장히 유리한, 눈에 눈이 두 개가 있는 매우 중요한 그런 세상을 관찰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 이 교회를 다니셔야 돼요. 성경책도 읽으셔야 되고요. 그게 미국 사회의 어떤 표준과 같은 아주 훌륭하게 그 사회생활 하는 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한국인들하고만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한국인들만 모여가지고 맨날 한국인들끼리 김치찌개 먹으러 다니고 돼지고기 삼겹살 구워 먹고 요렇게 살면 미국에서 얻는 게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뭐하러 미국까지 유학 갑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국까지 갔으면은 이 유교랑 다른 사상을 배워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까지 갔으면 이 청교도 정신이 뭔지 좀 배우셔야 돼요. 근데 제가 미리 스포를 드리자면 유교가 말하는 완전 반대예요. 유교에서 말하는 Good이 이 성경에서는 evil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유교가 말하는 evil이 성경에서는 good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교회를 안 다니면은, 성경을 안 읽으면은 절대로 미국인들의 생각을 이해 못 해요. 왜냐면 유교와 그 성경, 성경책은 정반대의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꼭 교회를 다니시라고 저는 항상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런 어, 두 가지 세계, 자, 두 가지 미국의 broadcasting 시스템인 공교육과 그 다음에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